도망 다녀요, 막. 부시리한테.
아, 그래요?
예. 예, 초반에는 조금 빨리 쭉, 아니, 감는 거 쭉 당겨야지.
또 크다.
예.
오, 또 커.
이번 거는 그렇게 크진 않는데. 예.
아까보다는 좀 역시 백만호지 조금 신나게 구찌의 빗발 날려 조금만 더 멋지게
예. 그래도 나쁘진 않네, 사이즈.
아우라 제대로 쌓고 조금만 더 멋지게
그냥 들기만 하지. 오, 크다, 크다. 잠깐만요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끊어져요.
낚시 좀 한다는 사람 다들 모여라 신나게 놀아보자.
그러니까 아까 뱅에돔이에요. <laughs> 똑같이 긴꼬리예요.
다 똑같죠,
이 별로 안 클 것 같지만 제일 큰 것 같은데. 오,
40점.
거의 40이에요. 이야, 거의 39, 40.
뱅에돔 되게
제일 큰데요?
와, 생애를 비율해서 역시 새우.